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앞쪽에 보이시는 건축 허가 득한, 그리고 토목공사, 앞쪽으로는 지하수, 지하수 시설까지 완비된, 아무래도 용천리, 용천리인데 평단가, 평단가가 팔십구만 원에 나온 급매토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토지 지인분과 함께 두 채의 집을 지으시려고 사백칠십 평의 토지, 토지의 구입 후 이렇게 토목공사 및 지하수, 건축 허가까지 모두 받아 놓으셨기 때문에 돈이 많이 세이브 된다는 장점을, 장점을 가지고 있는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오셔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 옆쪽으로 우리 토지 옆으로도 보강토, 보강토들 쌓여 있는데 보강토 쌓여 있는 옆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흙들, 흙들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 흙 같은 경우는 다 나라시에서 똑바로 만들어 주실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시면은, 오시면은 약간의 보강토 작업만 하시면 되는 토지다. 거의 손댈 거 없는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사백칠십 평. 자, 중요한 평단가, 평단가가 팔십구만 원. 자, 매매가가 사억 천팔백만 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백칠십 평, 사백칠십 평이 크다고, 크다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가격 메리트가 아주 좋기 때문에요. 구매 후, 구매 후 내가 쓰고 싶은 만큼 집 지으신 후 판매하셔도 된다. 판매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총 저희가 다섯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현재 아래쪽 보강토 옆쪽으로는 필지 두 개를 도로로 해서 나눠 놓으셨다. 나눠 놓으셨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 집 지으시고 앞쪽으로, 앞쪽이든 뒤쪽이든 집 지으시고 판매하셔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토지 지목은 답, 답으로 지금 현재 바로 집 짓지 않으신 분들은 농막 같은 거 놔두시고 주말 농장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그리고 용도 지역이 보전 관리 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해서 바로 집 지으셔도 되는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차량 앞쪽으로 내려오시면요, 지금 현재 앞쪽 내려가서 입지를 보시면, 먼저 입지를 보시면 주도로가 한 팔백 미터 정도 된다. 그리고 용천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옥천면에서 계곡이 유명한데 사나사 계곡이 차량 한 오, 육 분 거리, 그리고 옥천 생활권이라든지 아신역이 차량 십 분 거리에 입지 최강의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올라가는 길 옆으로 보시면은 보강토, 보강토들 우리 토지도 이렇게 해서 토목공사 완료되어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강아지 있는 이쪽 길이 두 필지 정도 저희 토지 앞쪽으로 해가지고 한 오십 평 정도 해가지고 도로, 도로로 내놓으셨다. 필지를 분할해 놓으셨기 때문에 오시는 분은 다 안 쓰셔도, 그냥 굳이 다 안 쓰셔도 이렇게 필지 분할이 돼 있기 때문에 판매, 판매하기도 아주 좋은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사백칠십 평, 자, 평단가 팔십구만 원에 나온 초급매 토지. 자, 지인분과 함께 그리고 가족과 함께, 그렇지 않으면 대저택 지으실 분들, 건축허가 및 지하수 시설까지 완비된 급매 토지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